중국 정부가 위안화의 국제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가상화폐 거래와 채굴을 금지해온 중국의 기존 정책에 큰 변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중국 국무원은 위안화 국제화 로드맵을 검토할 예정이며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정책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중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확산되고 있는 미국 달러와 연동 가상화폐의 영향력을 견제하고 위안화 국제화를 위한 유용한 도구로 보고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에 열리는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에서도 국가 간 결제의 위안화를 확대하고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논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국의 이러한 입장 변화는 미국 등 주요 국가들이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속도를 내는 상황에서 이에 뒤처질 경우 위안화 국제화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위기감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공급의 구십구 퍼센트가 미국 달러의 가치를 고정하고 있으며 중국은 위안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금융 패권 경쟁에 나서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